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4월 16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늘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뜻대로 방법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119편 78절 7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를 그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8장 58절에서 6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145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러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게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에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음 같이 것이라. 네 마음이 두려움과 눈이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길 것이요 저녁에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시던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의 몸을 적군의 남녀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첫 시작을 기도함으로 주님께 나아감으로 시작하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역행하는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앞선 불순종의 모습, 그리고 이 이스라엘 민족의 저주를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58절 재앙의 원인을 말합니다. 재앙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 때문이죠. 재앙은 우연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 지속적으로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연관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59절부터 62절까지 말씀은 온갖 질병과 재앙으로 인한 파멸을 말하고 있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자, 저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59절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가 너무나도 크기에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구체적으로 엄중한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재앙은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은 중하고 오래 걸릴 것이라. 60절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게 할 것이다. 자, 두려움이 다시 시작되는 것이죠. 애굽의 질병, 가장 어렵고 힘들었던 그 애굽의 상황이 그들에게 다시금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네 몸에 들러붙게 하실 것이다. 거머리처럼 들러붙게 될 것이다. 61절 율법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모든 질병, 두려움, 이전보다 더하게 더 큰 두려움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62절 너의 인구 많을지라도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의 강렬함, 그 인구, 풍성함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될 것이다. 결국 멸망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자, 이어지는 마지막 절을 보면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남유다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남은 자가 본토에 약 한 2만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처참함이 그들의 삶에 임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죠. 이어지는 63절부터 68절까지 말씀은 패망하여 압제받는 비참한 상황을 말합니다. 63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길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어떻게 해요? 망하게 하시길 기뻐하신다. 그 따지 않은 차지한 약속의 땅에서 뽑힐 것이다. 외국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말하죠. 과거에 열정적으로 축복하셨듯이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열정적으로 심판을 내릴 것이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 말합니다. 64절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실 것이다. 극단적으로 모든 곳에서 한 곳도 빠짐없이 흩게 하시겠다. 1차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의 멸망, 또한 남유다의 멸망, 그리고 2차적으로는 포로기 이후에 70년, 그리고 3차적으로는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그것이 임하게 되죠. 65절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쉬지 못할 것이다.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전혀 하나님의 저주로 인해 육체적 정신적 휴식을 누리지 못한다. 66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마치 사형대에 걸린 것처럼 생명이 위태위태롭다. 바로 죽을 수도 있다. 그러한 어려움의 상황에 놓이게 될 것이다. 그것을 말합니다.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67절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에 보이는 것을 말미암아 아침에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삶을 평화를 누리지 못한 것이 평안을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았기 때문이죠. 결국 시간이 빨리 가기를 바라게 된다는 것이죠. 68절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실 때 이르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다시 애굽으로 끌고 가게 된다. 하나님의 징계로 배에 싣켜서 애굽으로 가게 된다. 탈출할 가능성이 전혀 없는 다시 노예 상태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을 떠난 자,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을 때 봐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기회를 충분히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의 이러한 징계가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음의 사실을 깨닫고 늘 하나님께로 돌아가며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때 그 삶에는 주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 은혜의 삶 살아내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을 떠난 자의 삶의 결과 그것은 멸망이었습니다. 다시금 깨닫습니다. 주님께로 돌아가 늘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은혜의 삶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